안녕하세요. 미미살롱 뜨개공방입니다. 오늘은 자이언트 얀으로 토트백 만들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자이언트 얀을 받으시면요, 겉에 말고 여기 안에서 실을 빼시면 실이 구르지 않고 실을 잘 꺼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안에서 실을 어느 정도 좀 빼주시고요. 실의 끝에 부분을 찾아줍니다. 자, 끝에 부분이 위로 가도록 이렇게 고리를 만들어 주시고 밑에서 아래로 손가락을 넣어서 처음 매듭을 하나 만들어 주세요. 자, 앞으로 저희가 이 고리를 통과시켜서 이렇게 매듭을 만들어 줄 건데요. 이 매듭의 길이가 한 5cm 정도가 되실 수 있도록 항상 맞춰주시면 땀이 일정하게 예쁘게 가방을 만들 수 있습니다. 오늘은 저희가 6코를 기준으로 해서 작은 토트백을 만들어 볼 건데요. 자, 이 매듭이 생긴 고리에 손을 넣어서 또 5cm 정도 고리를 빼주시고 요거를 일단 6개 한번 해보겠습니다. 하나, 둘, 그 다음에 셋, 넷, 다섯, 여섯. 자, 하나 가로로 봤을 때 이 V자 모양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까지 만들어주세요. 자, 이 끝에 있는 고리부터 시작해서 우리가 6개, 여기 위에 있는 꽈배기 모양의 공간 사이사이에 이제 실을 넣어줄 건데요. 처음에 고리 여기 놔두시고 5cm 정도 길이 놔두시고요. 그 다음 고리에다가 또 실을 집어넣어서 5cm 정도 이렇게 일정한 간격이 나오도록 해주시는 게 중요합니다. 실을 좀 꺼내어서 하시는 게 좋아요. 안에서 실이 조금 말려서 있기 때문에 이렇게 두시고, 자, 그 다음 세 번째 계속 해볼게요. 5개, 네, 5cm 정도, 네, 5. 이게 옆에 고리가 당겨지면 얘가 작아지기 때문에 이 간격을 잘 유지해서 해주셔야 돼요. 자, 6개 넣어서, 자, 여기 위로 6개의 고리가 생겼어요. 자, 이렇게 6개 만들고 난 다음에 요 한 코 한 코 반대편에 있는 요 공간에다가 대칭으로 또 6개를 넣어줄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돌리셔서, 자, 돌리셔서 요 마지막에 넣었는 중간 여기 위에, 여기 한 가닥 위에다가 또 마찬가지로 5cm씩 하나, 그 다음에 둘. 코가 작아지는 경우가 얘를 만들면서 얘를 이렇게 잡아당기는 거기 때문에 하실 때 전에 있는 이 고리를 딱 잡아놓고 하시는 게 좋아요. 그래서 5cm, 5cm, 자, 끝에 다시 6개를 만들어줍니다. 자, 그럼 이렇게 양옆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12개. 12개의 고리가 1단의 완성이에요. 자, 1단은 여기서 끝났고요. 자, 이제 여기에서부터 다시 첫 번째 고리에다가 실을 끼워 줄 건데 밑에 있는 고리가 이렇게 꼬아서 되지 않도록 이렇게 바른 상태에서 넣어주시는 게 예쁘게 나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넣어주시고 2단 시작해요. 둘, 전에 거 눌러주고 그 다음에 여기도 이렇게 혹시 꼬여 있는 경우 이렇게 풀어서 모양이 예쁘게, 우리 뜨개질 했을 때, 대바늘 뜨개질 했을 때 이 V자 모양이 나오도록 이렇게 눌러주면서 5cm 간격으로 이렇게 만들어주세요. 자, 또 끝에 여섯 번째 왔으면 이제 이렇게 돌려서 여기가 코너 부분이 되기 때문에 이렇게 눌러주시고 간격을 맞춰서 요 빼내는 이 간격만 잘 맞춰주시면 누구든지 어렵지 않게 가방을 만드실 수 있습니다. 자, 계속해서 해볼게요. 네, 이렇게. 자, 이렇게 이제 한 바퀴도 12개를 하고 나면 2단이 완성됐어요. 자, 요 방향으로 우리가 4단을 더 떠볼게요. 그러면 총 하나, 둘, 6번을 반복을 할 거예요. 제가 지금 세 번째를 하고 있고 이제 계속해서 만들어 보겠습니다. 네, 혹시 이제 이 단을 계속 올라가는데 헷갈리시는 분들은 우리가 처음 시작했을 때 요 방향 첫 번째에다가 단수링이나 실 같은 걸 걸으셔서 표시해 주시면 좋아요. 그래서 여기가 첫 번째 단의 시작이라는 것을 알고 이제 위로 이제 계속해서 올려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4단 정도 올라오시면은 이렇게 약간 접혀져요. 접어서 하시면 코너 부분을 좀 더 잘 하실 수 있는데 안 접고 그냥 이렇게 펼쳐둔 채로 하셔도 상관없습니다. 조금 이제 접혀지는 가방의 모양이 이제 보이실 거예요. 그죠? 계속해서 일단 저는 6줄을 할 예정인데 그 가방의 옆편 길이나 높이는 사실 내가 원하는 대로 하실 수 있어요. 그래서 내가 조금 더 가로로 크게 하고 싶으시면 처음에 기초 코에 그 수를 조금 더 많이 하시면 되고, 내가 세로로 조금 더 길게 하고 싶으시면 단수를 조금 더 하셔도 상관없습니다. 네, 저는 일단 6코로 일단 길이를 한번 볼게요. 자, 이렇게 지금 저희가 몇 단을 했냐면 이렇게 딱 접어 봤을 때 요 V자가 시작 지점이에요. 하나, 둘, 셋, 넷. 지금 제가 4단을 했죠? 저는 6단을 해볼 생각입니다. 이제 계속해서 해볼게요. 자, 이제 밑에서부터 하나, 둘, 셋, 넷, 다섯, 6개까지 다 완성이 되었어요. 그래서 이제 실을 이렇게 좀 가지런히 펼쳐서 앞뒤로 이렇게 뒤집어 보시고요. 여기 보면 이렇게 모양이 조금 이상한 아이들이 있을 수 있어요. 그런 것들은 하나하나 이렇게 손으로 얘네들의 텐션을 내가 조금 조정해서 이쁜 모양이 되도록 조금 다듬어 주시는 게 좋아요. 그래서 구석구석 살펴보고 좀 너무 늘어났다 싶은 아이들은 이런 코너 부분, 저도 지금 얘가 너무 크죠? 이런 것들은 옆에 있는 실들이 다 연결이 되었으니까 조금 조금씩 당기셔가지고 모양을 좀 맞춰주시면 좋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딱 봤을 때 조금 튀는 아이들이 있어요. 이렇게 보다 보면 약간 이런 애들도 좀 크죠. 그러면 옆에 있는 실을 얘가 이렇게 크면 조금 이렇게 당겨서 조금 조여준 다음에 실들을 이 같은 라인에 있는 애들을 조금씩 당겨서 모양을 좀 맞춰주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자, 그래서 일정하게 이렇게 다 맞춰주세요. 맞춰서 이제 마무리 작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오셔가지고 이제 끝에 마지막에 요 끝에 고리가 있어요. 이제 여기에서부터 이 실을 이렇게 둘레를 한 3번 정도, 저는 토트로 할 거라서 이런데 크로스로 하실 분들은 더 길게 한 대여섯 번 정도 해주시고요. 토트로 이렇게 하실 분들은 한 3번 정도 이렇게 감을 수 있는 양을 두시고 이렇게 실을 한번 잘라주세요. 자, 그래서 이 끝에 부분에 이제 실을 꺼내주시고, 우리가 끝에 이제 요 고리가 있었죠. 얘를 놔두고 요 앞에 거부터 뒤에서 앞쪽으로 이렇게 실을 넣어주세요.
넣어서 이렇게 당겨주시는데 얘 마지막 고리가 빠지지 않을 정도로만 일단은 넣어주세요. 넣어서 자, 요 다음 거에도 뒤에서 앞쪽으로, 뒤에서 앞쪽으로, 네, 이렇게 해서 자, 이제 마지막 고리 처음에 시작한 얘까지 왔어요. 이제 그런 다음 우리가 이 가방의 모양을 만들기 위해서 내가 어느 정도 조여줄 건지를 이제 정해야 되는데요. 그러니까 이렇게 넓게 쓰셔도 되고요. 입구 쪽을 너무 좁게 하기 싫으시면 이대로 쓰셔도 되고, 조금 조여서 약간 모아지게 해도 더 예쁘겠죠. 이렇게 해서 내가 원하는 방향대로 이렇게 당겨주세요. 벌써 예뻐지고 있죠? <laughs> 네, 뒷면도 이렇게 내가 이 실들을 다 옮겨서 예쁜지 확인을 하셔야 돼요. 자, 이제 마지막 고리 부분까지 매듭을 다 지어줬어요. 그래서 실을 완전히 빼낸 다음에 이제 끝에서 마무리 스트랩을 해주실 건데요. 여기 6코와 6코 사이 요 다음 보시면 V 여기 세모가 있어요. 코와 코 사이에 이 통과한 실과 이 왼쪽에 있는 이 가닥을 동시에 이렇게 잡으시고 고리를 실을 집어넣어서 이렇게 고리를 만들어줍니다. 그럼 이제 여기서 이렇게 스트랩이 시작될 건데 여기서부터 마찬가지 저는 한 8코 정도 해줄 건데요. 우리가 5cm 정도 이 길이도 똑같이 해주시는 게 스트랩이 예쁘게 나오실 수 있어요. 둘, 셋, 넷. 스트랩 길이는 내가 하고 싶은 만큼 하셔도 되는데 저는 지금 토트 길이라서 7, 8개만 할 생각입니다. 그래서 내가 길게 하고 싶으시면 이 사슬을 더 많이 하시면 되고요. 더 짧게 하고 싶으시면 더 작게 하셔도 돼요. 저는 8개로 해서 이 마지막에 고리 실을 완전히 빼주셔서 살짝 당겨주세요. 모양을 잡아주신 다음에 반대편에 저희가 6코기 때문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기 코와 코 사이 반틈 딱 접었을 때 사이 요 부분에 보시면 코와 코 사이 밑에 부분에 삼각형으로 이렇게 아랫부분으로 이 코가 있어요. 그래서 요 실 끝을 여기 시옷자 부분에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이렇게 넣어줍니다. 이렇게 넣어주신 다음에 마지막 사슬 고리에 있던 요 매듭 쪽으로 이렇게 넣어주시면, 자, 끝에서 봤을 때 요 밑에 부분 옆면과 이 스트랩 부분이 이렇게 자연스럽게 연결이 돼요. 자, 이렇게 해서 이 실을 이제 요 코 길이가 적당하게 조정해 주시고 안으로 완전히 뒤집어서 요 선 사이로 안쪽에 있는 한 가닥 사이로 이렇게 일단은 넣어주세요. 넣어서 이제 모양을 잡아주신 다음에 이 가방을 뒤집어서 아래쪽으로 한 두 개 정도 더 들어가 줄게요. 하나, 안쪽으로 가로선을 찾아서 한 두 코 정도를 이렇게 밑으로 내려가 줍니다. 이렇게 내려가서 밑에 있는 어떤 한 가닥과 이렇게 잡아서 풀리지 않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좀 매듭을 지어주세요. 그래서 이제 솜을 빼고 바느질로 해주셔도 되고요. 이제 이렇게 한번 매듭 해주신 다음에 안으로 또 한두 번 정도 넣어주시고 잘라주셔도 돼요. 그렇게 뭐 티가 나진 않기 때문에 이렇게 해서 잘라주시면 되고요. 혹시 이제 조금 더 깔끔하게 마무리를 원하시는 분들은 여기 겉에 솜을 빼고 겉에 천 부분만 이렇게 뒤집어 주시고요. 이렇게 뒤집어서 솜을 어느 정도 이렇게 한 10cm 정도 잘라주세요. 그러면 여기 이렇게 가닥이 나오는데 얘를 숨겨주시거나 아니면 바느질을 이용해서 실로 이렇게 꼬매주셔도 됩니다. 저는 그냥 얘를 이렇게 한번 숨겨주도록 해볼게요. 얇게 만들어서 이렇게 마무리 하시면 조금 더 깔끔하게 마무리할 수 있어요. 네, 이렇게 해서 저는 잘라서 네, 자, 그러면 이제 마지막으로 최종적으로 다시 한번 확인을 해주시고요. 토트백으로 저는 완성을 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